YTN 사이언스가 오늘 오후 2시부터 국내 최초로 미세먼지 데이터 방송을 시작합니다. 미세먼지 데이터 방송은 시도뿐 아니라 읍면동 수준의 미세먼지 정보까지 보여주는 게 특징인데요. 스마트폰을 잘 이용하지 못하는 정보 소외 계층도 방송을 통해 손쉽게 상세한 미세먼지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될 전망입니다. 최소라 기자입니다.
포털 사이트에 미세먼지를 검색하자 전국 시도별 미세먼지 농도가 나타납니다. 한 번 더 클릭하니 구별 수치가 뜨지만 더 자세한 정보는 얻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실제 미세먼지 농도는 같은 구라도 동마다 천차만별, 인접한 동이 2배 이상 차이나기도 합니다. 이 같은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특정 사이트에 접속하거나 스마트폰을 활용해야 합니다. YTN 사이언스는 노인이나 장애인 같은 정보 소외 계층도 미세먼지 정보를 손쉽게 얻을 수 있도록 미세먼지 데이터 방송을 시작합니다.
실제 국민들이 알아야 되는 거는 자기가 있는 곳에 측정값에 대한 것을 이해를 해야 거기에 대해서 정확한 대처가 가능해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 부분의 측정치에 대한 걸 활용한다는 의미는 그래도 국민의 건강을 보호하는 데 조금이라도 도움은 될 수 있을 방향으로 보여집니다.
실시간 공기질 측정기 3천여 개가 동원됐는데 인공지능의 머신러닝 기술을 적용해 정보가 쌓일수록 신뢰도가 높아지는 방식입니다.
데이터가 위치한 곳에서의 다른 오염원 그리고 기상 여러 가지 조건들을 반영해서 빅데이터를 분석해서 그 지역에서의 가장 정확하고 적절한 데이터를 산출을 해서.
지난 7월 방송사 최초로 대기질 개선 캠페인 숨편한 대한민국을 시작한 YTN사이언스. 이번엔 미세먼지 데이터 방송을 통해 국민의 건강 증진과 소외계층 정보 제공에 한몫하고 있습니다. YTN사이언스 최소라입니다.